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일 년도에 창업하여 광주 지역에서 이십이 년간 프레스 금형산업 전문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주식회사 세일금형의 대표이사 오세일입니다. 이십 년 전 창업 당시 일반 금형을 제작해오다가 이천십 년부터 삼성전자 일 차 협력업체로 등록되면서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 대형 가전제품들의 외형을 디자인하는 금형을 제작하여 아이씨티를 포함한 신제품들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통해 금형산업이 국가 근간의 뿌리산업에 얼마나 중요한 산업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당사에서는 지속적으로 축적된 금형기술의 전수가 필수적이고 청년기술 인재의 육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체계적으로 교육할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일학습 병행을 통해 청년기술 인재를 육성하여 금형사관학교로 하는 것이 제가 걸어온 인생 속에서 가장 하고픈 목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오 년부터 일학습 병행 제도를 도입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청년 기술인재의 절대적 부족 현상을 조기에 확보하고자 특성화고 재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일학습 병행제를 시급히 도입하였습니다. 그에 적합하게 여섯 명의 현장 학습교사를 통해서 각 분야별 학습 훈련을 진행하였고, 대학원까지 이어지는 평생학습 시스템의 구축, 병역특례 도입, 동기부여, 비전 제시, 장기근무 유도 등 또한 경제적 안정 구축 등을 실천해 오고 있습니다.
지역 내 특성화 고등학교들과 연계하여 인재를 추천받고 학습과 훈련을 통해 인재를 육성해오고 있습니다. 당사의 금형기술에 최적화할 수 있는 인재를 채용하고 기타 부족한 인재들은 최소한 지역 내 금형산업계에서 기초교육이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 가더라도 바로 적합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인재 양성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지역산업진흥유공자 표창 및 직업능력유공자로 대통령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명예로운 상입니다.
일학습병행 모듈을 기초로 하여 모두 책자화함으로써 신입직원, 일학습 훈련생, 재직자 직무교육 등 금형 관련 모듈을 모두 교재화를 통하여 학습 활용에 적극 활용해 왔고, 기술 강의와 강의 자료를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존심에 대한 보람을 가지게 되었으며, 암묵지의 기술을 형식화함으로써 기술을 매뉴얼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청년 기술인재의 주구 확보로 인력난이 해소되었고 지역사회의 청년 우수 기술 인재의 육성과 전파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금형 분야의 인재 육성과 관련 교육 시스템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기업 현장 교사로서의 지속적인 자기 개발로 역량 강화를 계속하고 있고 훈련비와 정부 지원금으로 회사 재무제표의 건전화 향상에 많은 영향을 주었으며 정치화된 기업 내 분위기가 점차 더 활성화되었고 학습을 통해 여러 가지 현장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내 부서 간 및 상하 간의 조직문화 장벽 감소로 기술 전수 역할이 훨씬 더 활성화되고 있으며 무엇보다 원가 절감, 품질 관리, 납기 준수 등 생산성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알디와 현장 교사 역할을 육 년간 수행하면서 청년들에게 희망과 미래를 꿈을 줄 수 있는 기업으로 스스로의 변화를 솔선수범하여 청년 시절 우리 회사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도록 추진하였습니다. 일학습병행 외부 평가 시험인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 운영관리 엘 식스 자격을 취득함으로써 이론적인 모듈 중심의 학습 또한 중점을 두어 외부 평가에 모두 합격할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구축 및 시스템 운영관리 훈련에 앞장서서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성정공 경영총괄을 맡고 있는 이준호 부사장입니다. 저희 우성정공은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에 플라스틱 사출 금형업체로 그 업을 시작하여서 올해 삼십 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 우성정공의 경영 방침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휴머니즘, 두 번째가 정직, 세 번째가 어, 계획 대 실적, 네 번째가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매뉴얼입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우성정공은 기술력을 중점으로 성장을 해왔는데 이중사출이라는 어, 독보적인 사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 저희 우성정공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우성정공은 사람을 중시합니다. 사람 손끝에서 시작을 해서 사람 손끝에서 마무리가 되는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상당히 중요하고 또 그 기술력을 이어가는 데 역시 마찬가지로 기계가 하지 못하는 부분을 손끝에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는 사람을 존중해서 중장기 계획에 우성정공만의 에이치알디 중장기 계획이 수립이 되어 있습니다. 직급별, 역량별 성장에 맞게끔 교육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고, 조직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회사의 체육대회라든지 여러 가지 분야별로 지원을 해서 직원들 간의 소통을 통해서 그 기술력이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어, 참 일학습 병행제라는 처음 이 그 프로그램을 접했을 때 굉장히 저희가 원했던 프로그램입니다. 현재는 어, 저희가 일학습 병행제를 꾸준히 해옴으로써 저희 우성정공만의 원했던 교재가 완성이 되었고, 또 이 교재를 통해서 신입사원들의 오제이티 활동을 통해서 사내 강사와 선후배의 자연스러운 교류가 되면서 소통이 이루어지고 기술력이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있어 아주 큰 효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성정공 일학습병행 행정 담당자 박윤석입니다. 참여하게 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기업 현장 교사의 선발과 양성, 그리고 교육 진행 방식이었습니다. 기업 자체 매년 실시하는 일박 이일 중간관리자 연수교육을 통한 마인드 혁신과 코칭 능력 향상에 힘쓴 결과 지금은 교육의 필요성과 효과를 인식하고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동안 일학습 병행 제도를 통해 얻은 학습 근로자 입장에서의 성과는 기업 입장에서의 성과라고 한다면, 이러한 성과는 외부평가 이십육 명 응시 이십사 명 합격이라는 타기업의 추종을 불허하는 높은 합격률을 가져왔고, 이천십오 년 광주지역 일학습병행 우수사례 경진대회 우수상과 이십이 년 전국 일학습병행 우수사례 경진대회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성정공 경영지원팀 이은정 프로입니다. 저는 금형산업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한 채로 우성정공에 입사하게 되었는데 업무를 하면서 혼란함을 처음엔 느끼곤 했습니다. 그러는 중에 회사에서 일학습병행제를 실시한다고 들어 학습근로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외부평가에 합격할 수 있었던 건 일학습병행제 실시로 사내교육이 이론과 실, 실습으로 이루어져 이해하기 쉽게 진행되었고, 현 업무 중에 원가회의를 참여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금형제작에 알지 못해가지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훈련 후에는 금형제작의 원리를 알게 되어 원가 분석을 하는데 조금 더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향후 저희 우성정공은 일학습병행 제도를 통하여 일하기 좋은 일터를 만들고 일학습 병행제도 참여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광주인적자원개발위원회와 함께 적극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